화천대유에
화천대유에서 화천대유에서
화천대유에 화천대유 관계사인
분당의 대장동은 성남에 남은 마지막 노른자의 땅입니다.
북쪽으로 언덕 하나를 넘으면 판교, 동쪽으로 3km만 가면 분당입니다.
정부 수준 높여서 평준화해서 그 수준이
자체 개발을 원하겠지만 저희 입장에서는 공영 개발을 할 수밖에 없고요. 이 우리 성남 100만 시민들이 행복하고 민간과 공공이 합작을 해서 비용은 민간이 다 대고 수익의 상당 부분은 공공이 회수하고 아무런 성남시는 부담을 갖지 않습니다. 투자할 필요도 없는 거죠. 돈 한 푼 안 들었으니까. 단순히 권한을 투자했습니다.
그래서 빼버린 거죠. 민간 기업체가 어느 한 적정 수준의 이익보다 더 초과했을 때 그걸 통제해야 되잖아.
화천대유는 누구 겁니까?
화천대유는 누구 것입니까? 라는 현수막의 주인은 도대체 누구를 가리키는 것이었습니까?
개인적인 프라이버시가 관련된 거라 말씀드리기 좀 곤란한데 그 산재를 입었어요, 그분이.
이게 공안부장 검사 여러분.
그렇습니다. 네.
수치스러운 이 상황.
제가 잘 좋아하던 형님들인데 좋은 귀감이 되시고 또 심리적으로 많이 이렇게 조언해 주시는 분들이에요. 저는 이제 현재 가지고 있는 건 없고 사업을 하면서 시작하면서 빌려온 많은 돈들에 대해서 갖고 일어난 운영비로 쓰였습니다. 원래 9월서부터 이 상환하기로 했는데 이 일이 터져가지고 세무적인 정리를 못하고 있어요. 바로 정리할 겁니다. 예.
개발 이익 확보가 5,500억 정도가 됐는데 저희들은 이익만 확보하면 되고 그 회사가 흥하든 망하든 주주 지분이 어떻든 그들의 이익 배분을 어떻게 하든 우리가 관여할 수도 없고 관여할 필요도 없고 그들이 알려주지도 않습니다.
성남시가 행정적으로 뒷배를 봐주고 자금은 대기업에서 쉽게 끌어다 대고 금싸라기 땅에 사업하는 땅 짚고 헤엄치는 찬스는 누가 결재하고 승인해서 만들어준 겁니까? 행정 권한을 활용해 민간의 특수관계인에게 몰아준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